안동은 바다에서 멀리 떨어진 내륙 도시입니다. 하지만 이곳의 명물은 바다의 고등어입니다. 옛날엔 냉장이 안 되니까 소금에 절여야만 했습니다. 그렇게 탄생한 게 바로 간고등어. 소금으로 바다를 옮겨온 생존의 지혜입니다. 보통 이런 짠맛엔 소주가 어울린다고 생각하죠? 실제로 안동 소주는 전국적으로 유명합니다. 하지만 오늘은 한 잔의 화이트 와인을 올려봅니다. 프랑스의 샤블리처럼 미네랄이 살아있는 와인, 그리고 안동 인근 국내 포도 청수로 만든 이육사 청포도 와인, 은은한 산미와 청초한 향이 간고등어의 짠맛을 정리해줍니다. 짠맛과 산미, 바다와 포도의 만남, 이게 바로 한입의 역사 안동 간고등어와 와인입니다. 안동의 또 다른 자랑은 한우입니다. 마블링이 고루 분포된 고깃결, 입안에서 살살 녹는 그 부드러움이 특징입니다. 안동 구시장에는 한우 갈비 골목이 있습니다. 숯불 위에서 마늘을 올려 굽는 마늘갈비, 그리고 갈비찜에 된장찌개까지 곁들여내는 집들. 이곳은 안동의 인심이 그대로 담긴 골목입니다. 보통 이런 고기엔 소주가 먼저 떠오르죠? 하지만 오늘은 한 잔의 와인을 올려봅니다. 바로 까베르네 쇼비뇽입니다. 짙은 과일향과 탄닌이 지방의 느끼함을 정리해주고 불향이 더해진 마늘갈비의 단맛은 와인의 깊은 스파이시함과 만나 입안에서 고소하게 녹아듭니다. 기름진 한우의 풍미를 와인의 구조감이 받쳐주는 느낌입니다. 씹을수록 고기의 단맛이 더 살아납니다. 한입의 역사 안동. 오늘은 한우와 까베르네 쇼비뇽의 깊은 대화였습니다. 이번 안동 음식은 헛제삿밥입니다. 제사를 지내는 흉내만 낸 밥상. 그래서 헛제삿밥이라 부릅니다. 고춧가루나 마늘은 쓰지 않고 간장으로 비벼 재료 본연의 맛을 살립니다. 정갈하고 담백한 그 맛은 안동의 유교 문화를 닮았습니다. 이런 음식엔 샤르도네와 리슬링 같은 화이트 와인이 잘 어울립니다. 또는 가벼운 피노누아도 괜찮습니다. 간장의 감칠맛과 와인의 향이 은근히 어우러집니다. 전통 음식거리 까치구멍집에서 한 그릇의 헛제사밥과 한 잔의 와인을 함께 한다면 그건 단순한 식사가 아니라 안동의 미학입니다. 안동 찜닭입니다. 간장 베이스에 고추를 넣어 달콤하면서도 매콤하게 졸인 닭 요리입니다. 닭고기의 부드러움과 간장의 감칠맛, 그리고 고추의 은은한 매운맛이 절묘하게 어우러집니다. 이 찜닭의 고향은 바로 안동 구시장 찜닭 골목. 골목 안엔 찜닭집들이 빼곡히 줄지어 있고 지금도 연기와 향이 시장 전체를 가득 채웁니다. 이런 음식엔 medium body 레드 와인이 잘 어울립니다. 예를 들어 메를로나 시라 같은 와인.
달콤 짭조름한 양념과 매운맛을 부드러운 탄닌이 감싸주면서 맛의 균형을 만들어줍니다. 뜨끈한 찜닭 한 입, 그리고 와인 한 모금. 이건 단순한 한 끼가 아니라 시장과 와인이 만난 안동의 풍미입니다. 이번 안동 음식은 건진국수입니다. 밀가루에 콩가루를 섞어 반죽한 면을 손으로 뽑아 삶은 뒤 건져내 장국에 말아먹는 안동의 대표 국수죠. 그래서 이름도 건져서 먹는다, 건진국수입니다. 고기 육수가 아닌 맑은 장국에 고명은 단출하게 달걀 지단과 김가루 정도. 기름기 없고 담백한 그 맛은 안동 사람들의 소박한 정서를 그대로 담고 있습니다. 이런 음식엔 가벼운 화이트 와인, 예를 들어 쇼비뇽 블랑이 잘 어울립니다. 국수의 담백함과 와인의 산뜻한 산미가 입안을 깔끔하게 정리해줍니다. 한 그릇의 따뜻한 국수, 한 잔의 와인, 그 안에 안동의 정과 미학이 있습니다.